안녕하세요 정훈입니다 오늘은 상큼한 리프레시 되는 노래 엠넷 아이돌 학교 교가 예쁘니까 불러 드릴게요 아아 아이돌 학교 학생 여러분 지금 뭐 하는 거야 모두 놀자 큐 뮤직 랄랄랄라 워워 워, 예 라라라라 와와 wow, wow. 믿어봐 할수 있다고 믿어봐 고민 마 걱정 말고 날 믿어봐 괜찮아 뭘 해도 난 예쁘니까 alright oh I'm gonna be okay one t o t e e 주문을 더 외워봐 날 위한 세상을 기대해봐 a 라이 right, all right, oh, I'm gonna be okay. 너무 겁내 하지마 마음이 예쁜 나잖아 위로, 위로, 위로 더 올라가자 할수 있어 꿈을 꿔봐 난뭘 해도 춤을 춰봐 빛나는 날 상상해봐 그래, 그래, 두근두근하게 우린 예쁘니까 꿈을 꿔봐 우린 모두 춤을 춰봐 빛나는 날 상상해봐. 나는 예쁘니까, 우린 예쁘니까. 난 맘이 더 예쁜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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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이 더 예쁜데. 오난 oh, 예쁘니까 레시코 꿈을 꿔봐 난뭘 해도 춤을 춰봐 빛나는 날 상상해봐 그래그래 그래. 두근두근하게 우린 예쁘니까 꿈을 꿔봐 우린 모두 춤을 춰봐 빛나는 날 상상해봐. 난 예쁘니까 우리 예쁘니까 라라라라 예쁘니까 셰 yeah. 감사합니다.